님 목소리는 좋아하니까 카메라 끄고 가면 쓰고 하든가 하자. 털 보면 잠 깰 수도 있다.
저의 이제 넘버원에게는 혜택이 있죠. 음식 메뉴를 고를 수 있는 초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초밥 먹기로 했습니다. 동의하시죠?
아, 동의합니다.
동의합니까?
마음대로 하세요.
삐졌습니다. 저희는 넘버2가 돼가지고. 아, 야, 니 회 못 먹나?
아니, 좋아하는데?
아,
초밥 먹어. 회 좋아해요.
예.
회를 내가 얼마나 좋아해.
네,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.
라이브 방송이
인기 라이브 방송에
그게 뭔지 모른다.
이제 알 때도 되지 않았나?
우리가 그만큼 인기가 있다는 얘기예요.
나 한 번도 안 했는데. 내가 낀 적이 없잖아.
그리고 뭐 한겨울입니까? 패딩 뭡니까?
바깥에 바람 많이 불던데?
바람이 불면 바람막이를 입어야죠.
바람막이 사죠.
Empty.
Empty. 제가 그때 저희 한창 팬텀싱어 할 때 필립이 집을 가봤거든요. 근데 난리도 아니었어요, 진짜.
<laughs>
무슨 먼지랑 머리카락이랑 이 명치털이랑 막
한데 뭉쳐서.
박강현은 확실한 건 사람을 이렇게 욕하고 모욕하고 그런 걸 좋아하는 친구예요.
<laughs> 모욕.
그래서 착하게 만들려고 제가 노력하고 있습니다.
잘 말리고 있기 때문에.
아무튼 저랑 필립이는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.
이런 놈이에요. <laughs> 이런 놈이.
우리 화해하자.
좋은 기회다.
거절?
아니, 내가 뭘 잘못했는데 화해를 하냐고. 네가 먼저 그렇게 해놓고.
사람 일은 일방적인 게 없어. 뭐든지 쌍방이야. 그건 인정하지?
아니? 있지.
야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.
네가 부른다고 내가 갈 것 같아.
5, 4. 아, 이거 이쁘다.
아, 네.
벗어봐.
아, 네.
필립이 수염이 까끌까끌하게 좀 귀엽네요, 이런.
야, 멋있다, 야. 내가 좀 위로 이렇게 해줄게. 오, 헬스. 오!
안 돼, 안 돼.
너는 여기도 털이 나네. 아, 너 어울려, 너 어울려.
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아듀.
And I'm so sick.